이건 티모 서폿 아니고 레오나였으면 달랐을까? 연두를 해보세요. 최대한 사려야겠다. 아씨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, 안 되는데?
문도 때린다.
잡아! 이것도 잡아! 이거 잡으면 돼! 아! 제발! Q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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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 도끼! 아! 저거 살려! 저거 살려! 저거 살려! Q! 아! 아우! 저거! 3, 3이랑 6. 안 돼!
못 맞췄지롱.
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.
아우, 씨. 멈춰! 죽어! 나이스! 운이 석 까부는데, 진짜! 야! 네가 그렇게 자신 있어? 죽고 싶어?
Game and they
미쳤네.
utterly were.
너 뭐야? 이게 뭐하는, 너 뭔데? 뭐 선일이고, 뭔데? 와우! 너는 너가 죽어, 그러면. 네가 죽어. 그래, 이즈 살리고 네가 죽어라. 잡으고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야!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! 아! 님들 뒤에 한 번만 봐주세요! 님들 뒤에 한 번만 봐주세요. 나이스. 쉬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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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바나. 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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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아. 몰이사냥, 몰이사냥. 몰이사냥. 나이스! 대박 사건. 근데 돼지 제거, 쟤는 언제 돼지 먹는 거야? 잠깐만.
4. 한 번도 안 죽었죠? 와, 애쉬도 근데 잘해. 애쉬가 53이에요. 어? 아, 쉬워, 진짜. 에휴, 아니 근데 쟤네 왜 이렇게 복귀가 빠르냐. 18대 10, 18대 10 해볼만한데?